이십이 강 삼 번 빈칸 추론. 꽤 긴 글이야. 수능이 절대평가가 되면서부터 지문들이 길어졌어. 근데 지문이 긴 거는 상관이 없다 했잖아. 어차피 다 읽는 거 아닌데 지문 긴 건 무슨 상관이야? 상관없어. 자, 일단 여기 그러나, 그러나가 들어문장 주제문 아니야? 그러나 they can also blank. 그들은 또한 이렇게 할 수 있다. 저 빈칸에 동사가 들어가야 돼. 일 번. Emphasize 좀 아까 했는데 강조할 수 있다. 보존. Rare, 희귀한 식물 종들의 보존을 강조할 수 있다. 이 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Natives. 형용사로도 쓸 수 있지만 좀 명사겠죠. 원주민들의 어, local도 괜찮고요. 원주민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 삼 번 stimulate. Stimulate가 뭐야? 자극하다지. 중요한 단어고요. T가 없으면 T가 없으면 simulate는 가상으로, 실제가 아닌 가상으로 연습을 하다라는 뜻이고 가상 실습하다. Stimulate는 자극하다라는 뜻이야. <clears throat> Movie studio는 영화 제작사, 영화사들을 만드는 거야. 여, 영화사를 말하는 거. Movie studio는 영화사들을 자극할 수가 있어. 뭐 하도록? Stimulate는 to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갖는 동사야. 더 많은 블록버스터는 자본이 많이 필요한 영화죠. 제작비가 많이 필요한 영화. 더 많은 이 블록버스터 영화를 만들도록 자극할 수가 있다. 사 번 raise, 높이다잖아. Lower가 반대말이고요. 낮추다. Raise는 타동사야. 높이다. 낮추다. Aware의 명사가 awareness. Aware가 뭔가 알고 있는, 그 알고 있는 상태니까 우리가 흔히 이걸 뭐 인식이라고 하지. 인식. 인식을 높여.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여. In new audiences. 새로운 그런 관객, 새로운 청중에게. 답 사 번이었잖아. 최근에 영화가 그 영화관을 찾는 관객들에게 이런 환경 이슈에 대한 어떤 인식을 높이고 있다. 어, 그거 있으니까 뭐 쉬운 주제야, 이거는. 오 번 motivate, 동기를 부여해. 뭐 stimulate랑 비슷하죠. Motivate, 동기를 부여해. Motivate도 to부정사를 목적보어로 갖는 대표적인 동사야. Motivate 목적어 to부정사. Moviegoer, 영화 팬들이지. 영화관에 가는 사람들로 하여금 재밌는 활동에 참여하도록 동기를 부여한다. 야생에서 in the wild. Participate는 자동사니까 in을 붙이는 거고 fun은 명사도 fun이야. 명사로 재미, 형용사로는 재미있는. 구별해야 될 건 뭐니? Funny라고 구별해야 돼. Funny는 웃긴.
재밌는 거랑 웃기는 거는 다른 거죠. fun은 재밌는 거고 funny 하면 웃긴, 웃음 이런 뜻이야. 자, 어쨌든 답이 사 번이니까 사 번 기억해 두고 만약에 raise를 lower 그러면 환경에 대한 그런 인식을 낮춘다, 이게 정반대가 되는 거지. 주제는 조금 약간 어, 좀 쉽고 어떻게 보면 좀 진부할 수도 있어요. 영화를 통해서 환경 이슈를 부각한다. 환경에 대한 인식을 높인다. 뭐 이거야. 영화들. 명사 뒤에 ing니까 현재 분사겠죠. feature, feature가 명사일 때 뭐 특징, 어떤 뭐 제품이 갖는 성능, 뭐 일본 애들이 이걸 사양이라고 하죠. 이건 일본식 한자야. 제품의 성능을 사양이라고 하는데 feature가 <coughs> 특징, 성능, 사양, 그 다음에 사람의 얼굴 생김새, 눈, 코, 귀, 입의 생김새, 생김새를 feature라고 해. 이목구비, feature. Feature가 동사일 때는 뭔가를 특징으로 하다, 누군가를 주연 배우로 연기시키다, feature가 어? 뭐 음악 같은 데서 뭐, 어? 누, 뭐 내가 어떤 노래를 feature했다 그러면 거기 내가 찬조 출연해 주는 거야. 특징으로 하는 영화들이야. Wonderful Natural Landscape. 아주 경이로운 자연 경관. Landscape가 풍경, 경관. 그림일 때는 풍경화라는 뜻도 있다고 했죠. Landscape가. 그 다음에 만약에 용지 방향을 얘기할 때는 이렇게 가로 방향. 풍경화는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그리기 때문에 그런 거야. 참고인데 landscape랑 반대말이 portrait야. Landscape는 풍경을 그리는 거고 portrait는 사람을 그리는 거야. 초상화. 인물화는 이렇게 얘들아 가로로 놓고 그리지 않고 이렇게 세로로 하잖아. 그죠? 이게 원래 이게 portrait고 이게 landscape란 말이야. 인물화, 초상화, 풍경화. 그래서 직사각형을 갖다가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세우는 걸 갖다가 portrait. 그 다음에 가로로 이렇게 눕히는 걸 landscape라고 한단 말이야. 니네 뭐 학생증 사진이나 주민등록증 사진, 여권 사진 보면 이렇게 돼 있어? 다 이렇게 돼 있잖아. 다 portrait 방향이잖아. 그지? 인물은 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 뜻까지 알아두라 그랬죠? <clears throat> 경이로운 자연환경들. 피처링 저 피처링 저 현재분사의 목적어가 병렬됐어. 그리고 어? 카리스마가 얘들아, 카리스마 알잖아. 카리스마 뭐 이렇게 막 뭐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강한 기운, 그게 카리스마야. 형용사가 charismatic. 아주 카리스마가 넘치는 wildlife. Wildlife는 동물, 식물을 말하는 거, 자연의 동식물. 이런 것들을 특징으로 하는, 이런 것들을 어? 주로 하는 그런 영화들은 종종 증가시키고 있다. 주어가 movies, 동사가 increase. 주어랑 동사의 수일치.
뭘 증가시키고 있어? 그런 영화가? 그러니까 자연을 배경으로 하는 영화들이 증가시키고 있어. Desire, 소망을. 영화 팬들의 소망. 어떤 소망인데? Desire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desire를 꾸며주는 형용사. 아까 이렇게 쓰인 거 뭐가 있었어? 아까 경향. 뭐의 경향, 뭐뭐 하려는 할 때 tendency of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썼잖아. 그치? 똑같은 구조야, desire도. 영화 팬들의 바램, 뭐 하려는? To visit, 방문하려는 바램을 증가시키고 있대. 어, 영화를 보고 나서 뭐 예를 들면 제주도를 어, 배경으로 하는 영화를 봤어. 갑자기 제주도 가고 싶은 거야. 어? 강원도 양양을 소재로 하는 양양 서핑, 서핑의 성지잖아. 그래서 막 서핑을 소재로 하는 그런 어, 영화를 보고서 드라마를 보고서 어? 양양을 가는 거야. 그 영화 속에 등장한 그런 natural area, 여기를 방문하려는 그런 desire, 소망을 증가시킨다. 그러니까 각 지방자치단체들, 세계의 유명 관광지들이 어? 영화 촬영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는 거야. 드라마 촬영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는 거야. 드라마가 뜨면, 영화가 뜨면 자기네 그 지자체가 뜬단 말이야. 관광객이 확 늘어. Where 관계부사야. 뒤에 완전한 절로 와야 돼. Where가 가리키는 선행사는 natural areas 이거죠. Where랑 which의 구별이 바로 작년도 수능 어법 문제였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나오지 않는다 올해. 관계부사 생략하는 게 제일 좋다 그랬죠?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때로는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바꿀 수 있는데 where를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바꾸면 그게 in which지. Which는 안 돼. 그냥 which는 그들이 그들이 누구야? Movie goers. 그들이 볼 수 있는 이 경관 그리고 이 동물. 아까는 wildlife라고 했는데 first hand가 뭐야? 직접. 직접. Directly. Second hand는 간접적으로잖아. 형용사 부사 다 돼요. First hand 직접적인, 부사일 땐 직접적으로. 만약에 second hand 하면 간접적인, 간접적으로니까 문맥이 안 맞죠. 직접 자기들이 영화에서 봤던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거야. 직접 이 풍경과 동물들을 볼 수 있는 이런 자연을 방문하려는 desire, 소망을 증가시킨다. 영화의 어떤 그 순기능, 음? 장점 중에 하나죠. Increase. 뭐 decrease부터 뭐 쭉 많죠. 어? Reduce부터 first hand, second hand. Second hand가 간접적인, 간접적으로 또 뭐 중고의 뭐 이런 뜻도 있죠. 쉬운 내용이야, 지금 이 문제는.
그 다음 문장이 주제문이었어. 그 다음 문장이 빈칸이 뚫려있는 문장이었어. 그래서 백 번 넘게 얘기하는데 빈칸 추론 문제는 빈칸이 들어온 문장 먼저 읽는 거야. 선지 대입하는 거야. 그리고 근처의 문장만 읽으면 답이 나온다. 다 읽으면 이것도 진짜 바보짓 하는 거야. 이것도 자기 시험지 봐봐. 며칠 전에 본 모의고사. 빈칸 추론 문제를 어디만 읽고 풀었나. 이걸 만약에 끝까지 다 읽었어. 어? 그러니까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거야. 그러면 좋은 등급이 나올 수가 없어. 그렇게 하면. 문제 유형에 맞춰서 필요한 부분만 읽는 거란 말이야. 연결어 추론. 그러나 they가 뭘 가리켜? 이 영화들이죠. 그 영화들은 또한 높일 수가 있어. 인식을 높일 수 있어. 유식한 말로 인식을 제고하다 그 말이야. 인식을 제고할 수 있어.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제고할 수 있다. 새로운 그런 영화 팬들에게. 영화를 보고서 환경에 대한 인식을 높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영화 감독이, 영화 제작자가 아예 이런 목적으로 영화를 만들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관객들을 갖다가 계몽시킬 수 있다 이거지. 이게 지금 주제문과 핵심어기 때문에 여기가 빈칸 나온 건데 너무 쉬웠어요. 그러니까 이 교재가 수능특강 영어가 독해 연습이랑 비교하면 훨씬 쉬워. 음. 공부하기 좋지. 독해 연습은 좀 어렵잖아. 자, 주제가 나왔는데 주제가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진부해. raise의 반대말은 lower다. 많은 documentaries, 기록 영화야. 그러니까 팩트를 찍은 거지, 그지? 어? 픽션이지, 픽션. 이게 허구라면 non-fiction이 바로 다큐멘터리죠, 그지? 많은 기록 영화들. 그러니까 왜 내셔널 지오그래피 뭐 이런 거 있잖아. 동물의 왕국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이야. 많은 이런 기록 영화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반면에 지금 주어가 다큐멘터리야. 다큐멘터리가 만들어 만들어져야지.
이런 목적으로. 어, 지시어가 있네. 이런 목적이 뭐야? 이런 목적이 바로 앞에 있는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문장의 위치가 정해지는 거야. also라는 부사도 들어있고요. this라는 지시어도 들어있으니까 이 문장의 위치가 딱 정해지는 거지. 순서 문제는 항상 이렇게 지시어나 연결어나 특, 특수 부사 이런 걸 통해서 논리적으로 접근해야 돼. 그냥 내용 해석만 가지고 삽입을 한다든지 배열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출제 의도를 모르는 거야. 그 출제 의도 있죠? 순서 문제 출제 의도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풀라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애들은 어때? 이런 것들을 이용할 줄 모르고 그냥 해석해서 풀려고 한단 말이야, 순서를. 그러니 풀리니? 안 풀리지? 아니면 실수가 나오죠. 많은 기록 영화들이 이런 목적으로 제작되어지는 반면에, 이런 목적을 염두에 두고 제작되어지는 반면에 그런 이점들이 그러한 이점들이 또한 extend, 확장될 수도 있단 말이야. 어디로? 이런 대형 블록버스터 영화들. 대작 영화에 extend가 그래서 자동사로 쓰였네. extend는 타동사로도 쓸 수 있고 자동사로도 쓸 수 있어. 그래서 확대되다, 연장되다 자동사로 쓰인 거야. 그런 이점들이 이런 어, 대형 영화에 확대될 수 있단 말이야. meant, 의도된. 영화가 의도하는 게 아니라 의도되어지는 거네. 뭐 영화가 뭔가를 의도할 수도 있어. 그러면 meaning이 되려면 여기 목적어가 있어야 돼. 여기가 만약에 meaning이면 meaning 현재 분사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없잖아, 목적어가. 그러니까 능동 분사인 현재 분사 meaning은 안 되는 거죠. 의도된 for broader audiences. Broad가 wide야. Broader, wider. Broad의 반대말이 narrow지, narrow. 폭이 좁은. 보다 폭넓은 영화 팬들, 영화 관객들을 위해서 의도되는 이런 블록버스터, 뭐 이런 대작 영화로 그런 이점들이 또한 확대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가 이제 나오죠. 아예 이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대작 영화들 예가 세 개가 나와. 자, 일단 이 문장의 위치. 아, 예가 나오죠. 예를 들면 디즈니가 만든, 월트 디즈니 영화사잖아. 이 디즈니가 만든 Happy Feet, 행복한 발들. Feet가 foot의 복수인 건 알죠? 이천육 년작 Happy Feet라는 디즈니 이 영화는 강조했어. 오늘 하이라이트 많이 나오네. 강조했어.
Stress 강조했어. Emphasize 강조했어. 뭐를? 위협. Intimidate가 threaten 위협하다죠. 그러니까 threat 명사니까 intimidation 위협, 협박. 위협, 뭐의 위협이야? Overfishing. 물고기 너무 많이 잡는 거야. 남획이라고 하지. 남획. 그지? 남획. 그리고 플라스틱 오염. 이거의 위협. 뭐에 대한? 펭귄. 펭귄에 대한 이런 펭귄을 너무 지나치게 막 잡는 거야. 어? 펭귄을 너무 막 어? 지나치게 overfishing, overhunting도 되겠죠. 그지? 펭귄이 어류인가? 야, 펭귄이 어류야? 근데 왜 fish라고 했지? 어쨌든 펭귄에 대한 뭐 지나친 그런 fishing과 어떤 plastic pollution 이런 거에 대한 위협을 강조한 영화야. Happy Fish. 보지 보지 못했지만 반면에 정글북, 이천십육 년작인데 정글북 정글북은 노출시켰어. Expose 타동사야. 관객들을 어디다가 expose A to B in danger. danger가 명사잖아. 명사나 형용사의 앞에 또는 뒤에다가 en을 붙이면 무조건 동사가 되는 거야. In danger는 danger라는 명사의 앞에 en을 붙였어. 이 위험이잖아. 뭔가를 위험에 빠뜨리다. 타동사야. 그거의 과거분사니까 위험에 빠진, 위험에 처한 pangolin, pangolin 천산갑이라고 등껍데기가 그냥 굉장히 딱딱한 어? 그런 동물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멸종 위기에 처한 천산갑의 관객들을 노출시켰어. 이 말은 뭐냐면 정글북이라는 영화에서 바로 천산갑이 등장하는데 그 천산갑이 어? 어 위험해 멸종 위기에 처한 걸 갖다가 이 영화가 보여줬단 말이야. 그래서 아, 저렇게 생긴 동물이 지금 멸종 위기에 있어? 우리가 보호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한 거야. 예를 든 거 맞죠? Such exposure. 자, such는 형용사인데 지시어야. 그런 노출. 그런 노출이라고 얘기하려면 앞에 노출됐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게 바로. 그지? 정글북이란 영화가 관객들을 천산갑의 그런 어, 멸종 위기에 노출시켰단 말이야. 그런 노출. 천산갑을 노출시켰어, 관객들한테. 천산갑이 지금 멸종될 위기에 있다라는 걸.
이런 문장 이렇게 어? 순서 문제에서 중요한 단어들이 있다면 such는 형용사야. 형용사인데 지시어예요. 그런 노출은 심지어 초래할 수도 있다, 이끌 수 있다. lead to 자동사랑 전치사로 이루어진 구동사다. to가 전치사야. lead to bring about, result in 한 단어로 cause, trigger. 그지? 환경적으로 의식이 있는 행동의 그런 변화들을 초래할 수 있다. 환경적으로 conscious가 의식이 있는 그 말이지? 그죠? conscious. 어? 의식이 있는 behavior는 뭐야? 행동이 behavior 형용사란 말이야. 영국 사람이 썼나 보다. 여기 이렇게 쓴 걸로 봐서. 미국 사람이라면 요 u를 탈락시켰겠죠. 행동의 그런 변화를 초래할 수도 있다. 영화를 보고 나서 정글북이라는 영화를 보고 나서 어? 완전히 바뀐 거야. 음. 동물 보호자가 되는 거야 갑자기. 어? 천상갑 보호에 나서는 거야. 영화가 얼마나 위대해. 영화 한 편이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가 있잖아. 응? 셀럽들 중에 있잖아. 그 지금 그 직업을 갖게 된 그런 이유로 있지. 뭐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예를 들면 어떤 유명한 의사가 있어. 의사가 된 계기가 영화 속에서 의사가 너무 멋있게 보이는 거야. 어? 영화 속에 등장한 의사가, 영화 속에 등장한 변호사가 너무 멋있게 수트 딱 입고 그냥 화려한 언변으로 어? 딱 약자들을 그 돕는 그런 드라마를 보고 나서 변호사가 되겠다고 결심을 하는 거야. 얼마든지 그런 예가 있잖아. For example, 예를 많이 들었어. 예를 들면 자, 또 이거에 대한 예야. Moviegoers, 영화 팬들이 willing이 뭐야? 기꺼이 뭐뭐 하는 의지가 있는. 기꺼이 기증을 했대요. willing의 반대말은 unwilling 또는 reluctant. 꺼려하는. 조금 똑같이 결은 다르지만 hesitant, 주저하는, 망설이는. 이게 willing의 반대말이야. donate는 기증하다죠. 오십 퍼센트나 더 많은 돈을 기꺼이 기증했대. 음. Climate mitigation. 어, 이거 좀 오랜만에 나왔네. 이 단어 좀 중요한 단어인데. 고삼 필수 단어야. Mitigate. 이 단어에 밀려서 이 단어 때문에 많이 등장하지 못하는데 이 단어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돼요. 물론 relieve의 뜻을 그대로 다 갖고 있진 않아. relieve가 뭐 구조하다의 뜻 그런 건 없어. relieve가 뭐 구조하다라는 뜻도 있고 안심시키다라는 뜻도 있고 그런 뜻은 없어. 그럼 어떤 뜻이야? relieve의 그 중에서 뭔가를 완화, 부드럽게 만드는 거야. 경감, 가볍게 줄여주는 거야. 뭔가를 완화시키다, 경감시키다. relieve가 그런 뜻일 때 같은 말이 mitigate. 되게 중요한 단어, 타동사예요. Mitigation, 경감.
부담이 가볍게 줄어들었어. 경감, 완화. 경직됐던 게 부드러워졌어. 기후의 얘들아 완화. 기후의 완화가 뭐야? 기후 위기가 완화됐단 말이야. 어? 기후 위기를 완화시키기 위해 위해서 오십 퍼센트나 더 많은 돈을 기꺼이 기증했단 말이야. 영화를 보고 나서 after watching 시청하고 나서 어? Apocalyptic movie. Apocalypse 이게 성경에 나오는 건데 자, 또 대문자로 하고 앞에 the 붙여. The Apocalypse 이거 유명한 거야. 교회 다니는 사람은 알고 있죠. 요한계시록. 성경 신약에 나온 요한계시록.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인 요한이 있잖아. 어? 하나님의 그런 계시를 받고 쓴 거야. 어? 나쁜 짓 하고 하나님 안 믿고 그러면 나중에 큰 어? 지옥의 형벌이 온다 이렇게. 응? 종말론이야. 요한계시록이 조, 종말론이거든. 그래서 The Apocalypse 이게 원래 요한계시록인데 이게 종말론. 이거 뭐야 그럼? 종말론적인 그 말이야. 많이 쓰는 말이야. 종말론적인. 종말이 뭔지 알지? 어? 지구가 끝나는 거야 그냥. 인류가 다 멸망하는 거야. 종말론적인 그런 영화. 지구가 멸망하는 거야. 뭐 핵전쟁을 통해서 뭐 이런 식으로. 그 종말론적인 영화 The Day After Tomorrow. 이게 뭐 거대한 어? 거대한 막 태풍, 해일 이것 때문에 뭐 도시 전체가 막 다 잠기고 뭐 그런 영화일 거야. 유감스럽게 내가 본 영화가 하나도 없네. 어? The Day After Tomorrow. 원래는 이게 뭐야? 내일 모레라듯이 내일 모레. The Day After Tomorrow가. The Day After Tomorrow라는 종말론적인 영화를 보고 난 후에 기후위기의 완화에 오십 퍼센트나 더 많은 돈을 기꺼이 기증했다. 영화의 영향력이란 말이야. 이글의 주제는 얘들아, 영화가 환경 보호에 미치는 어떤 영향력. 이게 주제란 말이야. 내용이 쉬워서 출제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을 것 같아요. 워낙 뭐 쟁쟁한 지문들이 많기 때문에 시험 범위에 이건 좀 너무 약한 것 같아. 음, 요게 천산갑이야. 많이 봤지? 이게 등껍데기가 굉장히 딱딱하게 돼 있어. 음, 등껍데기가. 그래서 얘가 어? 적 보호할 때 이게 보호, 어? 천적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단 말이야. 갑옷이야, 갑옷. 갑옷. 천산갑 할 때 그 갑이 갑옷일 때 그거거든. 갑옷이 뭐야? 옛날에 전쟁 나갈 때 군사들이 입었던 옷이 갑옷이잖아, 갑옷. 천산갑. 얘가 지금 멸종위기종이란 말이야. 아마도 부분적으로는 무엇 때문에? Due to 전치사죠. 영향 때문에 환경적으로 oriented. 얘들아, 무어 oriented 하면 무어 지향적인 그런 뜻이야. 여기 주로 명사나 부사가 붙어요. 지금 부사가 붙었죠? 그지? 환경지향적인 그 말이야. 환경지향적인 영화. 환경 보호를 위해서 만든 영화. 환경을 주제로 한 그런 영화의 영향력 때문에 아마도 부분적으로는 점점 많은 그런 점점 많은 a 앞에 a가 붙었네. A number of가 many죠. 근데 increasing에 붙었잖아. 점점 더 많은 movie stars, 영화 배우들 그리고 다른 유명인들, celebrity, 우리가 celeb celeb 그러잖아. 줄여서 celebrities, celebrity, 유명 인사들. 이 사람들이 시작해 왔어. Start는 to부정사랑 동명사를 다 목적으로 간다 그랬죠? 그들의 stardom. 스타덤이 뭐야? 어떤 스타로서의 어떤 그 지위, 명예, 인기 이런 게 스타덤이죠. 그들의 스타덤을 활용하기 시작했어. As a platform. 원래 플랫폼은 발판이야, 발판. 선생님이 저기 지금 서 있는 이 교단 같은 것도 다 발판이고요. 여러분들 지하철 탈 때 지하철 오는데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승강장. 지하철 타기 전에 어? 대기하고 있죠. 이게 다 플랫폼인데 요새는 이 플랫폼이 어떤 의미로 쓰이냐면 도구라는 의미로 많이 쓰여요. 디지털 플랫폼이다. 디지털 도구라는 얘기지. 여기서 도구라는 의미 쓰인 거야. 도구. Tool. 그들의 스타덤을 하나의 도구로서 사용하기 시작했어. 자, 이게 문법적으로 틀린 것 같아. 이게. 이게 from where가 아니라 그냥 where 하든지 from which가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문법 문제잖아. 이게 문법 문제를 만들려고 여기를 답으로 하려고 하다가 뭐 그냥 수정을 안 한 것 같아요. 일단 왜 안 되냐? 왜 안 되냐? 봐. 지금 이 선행사가 선행사가 플랫폼이거든. 이 뒤에 나온 절이 they. They가 뭘 가리켜? They가 많은 이런 영화 배우들이야, 영화 스타들이야, 그리고 셀럽들이야. 그들이 promote, promote, 홍보해. Biodiversity 오늘 두 번 나왔어. 생태계 다양성 보존 노력을 홍보해. 아프리카에서. 요 그들은 어? An increasing number of movie stars란 말이야. 지금 뒤에 완전한 절이 왔죠. 그제? 그죠? From which. which 앞에 전치사가 오면 이 which의 선행사가 플랫폼이고요. 앞에 전치사가 원래 from which야 아니면 where 하든가. From where를 쓰니까 from where가 어디 있어? 관계부사 얘들아. 부사는 전치사 뒤에 오면 안 돼.
만약에 where가 의문부사야. 그럼 의문사절이니까 전치사 뒤에 올 수 있지만 where가 관계부사일 땐 전치사 뒤에 오면 안 오거든. 이렇게 from which 하던가 아니면 where가 맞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오타가 난 것 같아요. 그들이 생태계 다양성 보존 노력을 아프리카에 가서 아프리카에서 생태계의 그런 어, 보존 노력을 자기들이 홍보하는 도구로서 그들의 스타덤을 이용하기 시작했다. 이미. 지금 이 뒤에 나온 절이 플랫폼을 수식한단 말이야. 이게 which가 돼야지 그 도구로부터 어? 그 그들의 그 스타덤 있잖아. 그 스타덤을 스타덤을 도구로 해서 그들이 홍보를 한다는 얘기거든. 여기는 from which 하거나 아니면 where가 되는데 from where 여기가 틀린 것 같아요. 이거 오타가 난 것 같아. 뭐 문의해봐야지 이비에스에다가. 아니면 이미 누군가가 문의해서 정정이 나왔을 수도 있어. 한번 찾아볼게. 어, 틀린 것 같아요. 원래 답은 사 번이었다. 출제 가능성은 높지 않아. 원래 문제는 어법 문제였고요.